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더스 가든입니다. 네, 어, 불꽃염좌 각각의 화분에 있는 아이들 모아서 모아 심기를 오늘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요 화분이 어, 그 위에 뭐가 있었는지 이렇게 빈 화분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하얀 백색 화분에 어, 호리병 모양으로 생긴 이 화분에 이제 불꽃 염좌를 한 여섯, 일곱 아이들 모아서 이렇게 올렸고요. 네, 여기는 조금 더 작은 아이예요. 네, 빈 화분이 있으면 너무 마음이 썰렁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조금 개수를 적게 했는데 아무래도 이 화려한 불꽃 색깔이 어, 이 하얀 백색 화분이 잘 받쳐주는 것 같아서요. 네, 또 요렇게도 한번 해봤네요. 사각 화분에다가도 네, 올려봤고요. 그리고 부엉이 얼굴에다가도 부엉이에다가도 한번 올려봤습니다. 아, 요즘 다육이들이 너무 예쁜 아이들이 많아가지고 진짜 이 시기를 놓치는 거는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오십령옥 보러 가실게요. 오십령옥 아이들이 이렇게 지금 아까는 이렇게 활짝 폈었는데 한 칸이라도 햇볕 쪽에 조금 있는 아이들은 아직까지 얼굴을 열어주고 있네요. 네, 이 계절에 오십령옥 실컷 봐야 됩니다. 어, 여기 빛깔이 있잖아요. 여기 빛깔이 보면은 아주 비단색을 딱 펼치고 있어요. 요 비단색 보이세요? 여기는 하얀데, 네, 여기 비단 빛깔이에요. 아유, 부드럽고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어, 요렇게, 어, 활짝 폈을 때는 이런 색깔인데 딱 오므리면서 이렇게 조금 짙어지네요. 색깔이. 네, 조금 짙어지고, 아유, 너무 예쁩니다. 네, 다육이는 입장을 보는 아이들이지만 한 번씩 이렇게 꽃대를 보여줄 때는 오십령옥은 너무 우아하게 속눈썹 길게 길게 <laughs> 예, 어, 정말 예쁜 얼굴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보고 싶었어요. 아우, 너무 예뻐라. 집시금인데요. 집시금이 겨-, 여름에는 정말 아, 이것도 실패구나 싶었는데 이제 가을에 어, 수분을 머금고 이제 물을 탁 주고 하니까 또 원래의 상태대로 딱 돌아와서 이 아이도 예쁜 화분에 올려주면 너무너무 사랑스럽겠지요. 네, 집시금이 아주 빛깔 곱게 사랑스럽게 예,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와, 너 누구니? 어, 너, 어, 보석 조각한 것 같은 너 누구니? 네, 스노우바니에요. 스노우바니. 스노우바니가, 아유, 지금 얼굴이 몇 개예요?
네, 근데 스노우바니는 이 잎장이 있잖아요. 어떤 이렇게 탁 커팅해 놓은 것 같은, 어, 아주 시원스러운 얼음 조각 같은, 네, 그런 모습이 또 이 아이의 매력인 것 같아요. 스노우바니. 아, 예쁩니다. 정말 이 풍성한 이 맛으로 우리가 다육이 키우잖아요. 요 옆에는 묵은 오렌지 멀로가 있고요. 오렌지 멀로가 있고, 아, 예쁜데 잠깐만요. 피멍든 창의 모습이 진짜 예쁘지요? 아유, 너무 예뻐요. 피멍든 창의 모습이 정말 정말 예뻐요. 잎장 하나도 이렇게 우아하게 커주니까 진짜 사랑스럽지요. 네, 이 아이에게서 나온 자구를 한번 보실게요. 아, 진짜 예쁘다. 그죠? 진짜 통통하고 토실토실해요. 그림을 그려놓은 것 같이 어쩜 이렇게 예쁘게 피멍이 이렇게 싹 들었을까요? 근데 이름이 피멍이라는 거는 조금 그래요. 그죠? 다른 이름을 우리 한번 구해줍시다. 아, 이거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아우, 진짜 너무 예뻐요. 네, 아까 저 아이하고 같은 품종에, 네, 같은 아이에게서 나온 자구예요. 아이고, 예뻐라. 진짜 진짜 사랑스럽지요? 예. 요런, 요런 것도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요런 어떤 상처도 이렇게 자라면서 생겨진, 어, 흔적인데 정말 정말 예쁘고 사랑스럽습니다. 유럽 석연화가 요렇게 예쁘잖아요. 네, 요즘 한창 제철이에요. 유럽 석연화 진짜 진짜 사랑스럽죠. 너무 예쁩니다. 자, 토끼선인장, 토끼선인장도 요렇게 합식해가지고 이렇게 딱 해놓으면 진짜 사랑스럽죠. 아, 하나의 작품이고 정말 잘, 어, 인테리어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너무 예쁘지요?